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거짓말이 참말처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거짓말을 반복해서 하고 여러 사람에게 계속해서 퍼뜨리고 여러 사람이 모여 거짓말을 참말처럼 조작해서 확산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이 확산되는 정보의 양과 속도는 인터넷 통신 기술을 이용하다 보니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무 죄 없는 선량한 사람을 매장하고 죄 있는 불량한 사람을 옹호해 의로운 투사를 만들기도 합니다. 삼인성호라는 말은 세 사람이 호랑이를 만든다는 말로 거짓말도 여러 번 되풀이하면은 참인 것처럼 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한비자의 내젓설 편에 나오는 고사성어입니다. 춘추전국시대 위나라 대신 방공이 조나라의 인질로 가는 태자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떠나기 전에 방공은 왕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한 사람이 달려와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외치면 믿겠습니까? 왕은 당연히 믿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방공이 다시 왕에게 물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외치면 믿겠습니까? 왕은 그래도 나는 믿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방공이 다시 물었습니다. 세 사람이 와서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외치면 그래도 믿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왕이 대답하기를 그렇다면 믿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방공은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날 리가 없음은 세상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세 사람이 한 목소리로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하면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태자를 모시고 가려는 조나라 수도 한단은 우리나라 시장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먼 곳입니다. 제가 조정을 비운 사이에 이런저런 말을 하는 사람은 셋 정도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임금께서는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방공을 떠나보냈습니다. 그러나 한참이 지난 후에 방공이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위왕은 측근들의 말에 현혹되어서 방공을 만나보려 하지도 않았으며 그는 조정에 복귀하지 못했습니다. 이로부터 아무리 거짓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사실로 믿게 된다는 용어가 된 것입니다. 증삼살인이라는 말은 거짓말도 여러 사람이 나서서 하면 참말이 된다는 뜻입니다. 공자의 제자 가운데 증삼은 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집안은 무척 가난하여 어머니가 베틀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웃 사람이 찾아와 증삼이 사람을 죽였다. 속히 피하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우리 아들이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며 베틀을 계속 돌렸습니다.
잠시 후에 다른 사람이 또 와서 당신 아들이 사람을 죽였다 피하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역시 그럴 리가 없다 하며 여전히 배틀을 돌렸습니다. 또다시 한 사람이 달려와 아들이 사람을 죽였다고 하자 어머니는 즉시 일어나 배틀을 자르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이로부터 정삼살인이라는 고사성어가 삼인성호와 같은 뜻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같은 사자성어의 뜻이 비슷한 고려 가요가 있습니다. 인종의 사랑을 받은 정서는 어종이 그 다음에 즉위하자 귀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하기 위하여 정과정이라는 가요를 지어 불렀습니다. 내 임금을 그리워하여 울며 지내니 두견새와 나는 비슷하도다. 옳지 않으며 거짓인 줄을 지는 달과 새벽별은 알고 있을 것이다. 넋이라도 임을 한데 모시고 싶어라. 헐뜯는 이가 누구인가? 잘못도 허물도 결코 없는 것이다. 무사람들의 참소하는 말에 불과하다. 나를 벌써 잊었는가? 임이시여 돌이켜 들으시어 나를 사랑해 주소서. 이렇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귀양살이를 하면서 정서는 이렇게 하소연했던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주변 간신들의 이간질에 빠져서 진실을 판단하지 못한 주군에 의하여 내침을 당한 사람이 억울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옛날은 사람이 직접 거짓말을 만들었지만 거짓말을 만들었지만 지금은 정보 전달 수단이 발달하여 거짓말을 만드는 방법도 고도화되고 거짓말의 생산량이나 속도도 상상할 수 없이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니 참과 거짓을 판단하기가 더욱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생사와 흥망이 결정되는 중대한 사안을 결정해야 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은 더욱 책임이 무겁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고 듣고 진실을 판단할 때 삼인성호나 정삼살인의 고사성어를 되새겨 볼 일입니다. 내가 하는 판단과 결정이 주변 사람들이 삼인성호의 사자성어와 같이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고 판단한 것이 아닌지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해 봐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